자, 다음 순서는 추천과제. 예. 제가 진행하는 과제를 직접 설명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지난주와 이번 주의 과제가 제가 새로 협약한 업체가 중복 과제를 하고 있어서 하나 과제가 새로 있는데 오늘 협약이 돼가지고 다음 방송 때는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반 추천 과제를 갖고 왔고요. 이거는 밭식량 작물을 재배하는 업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 밭식량 작물을 수매해주는 자금을 지원해주는 겁니다. 뭐가 있죠? 콩, 잡곡, 옥수수, 감자, 고구마 같은 것들을 작물을 키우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런 작물을 미리 구매해주는 자금을 지원해주는 거죠. 금리는 일반 업체 3%, 농업 경영업체는 2.5%. 이 자금을 받아가지고 밭식량 작물을 이제, 네, 마이크, 네, 꺼졌어요 또? 또 꺼졌나요? 아니죠? 네, 마이크를 지나갔어. 그러니까 이 금액을 받으면 10억 원까지 지원해주는 것 같고요. 대출 금액의 125% 이상을 국내산 밭식량 작물을 구매하라고. 농신보자금이 아니고 이게 어디였더라? 무슨, 정실미 카페에서 봤는데 AT 같아요. AT. AT가 뭐죠? 아, 역시 노을님은 질문이 어려워, 어려워. 다음 과제도 AT 거예요. 이 외식업체 육성 자금이고요. 국산 농수산물의 안정적인 소비처를 확보하기 위해서 외식업체들을 지원해주는 거죠. 우리 노을님은 우리 기수에서 최고, 최고 실력자였다니까. 저는 제 꼴등, 노을님은 1등. 네. 노을님은 제가 따라갈 수 없는 에이스예요. 초에이스, 초특급 에이스. 이분 모든 시험 1등 했던 분이긴 해. 뭐라는 거야, 연합회님. 민망해시디. 하여튼, 일단, 외식업체 육성 자금이라는 자금이 있고요.
이제 그 정책 과제는요, 자금만 주는 건 아니고요. 이런 아까 보셨지만 판로 지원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울산시에서는 판로 지원 사업인데요. 울산시에 있는 기업체들 대상으로 일본의 종합무역사절단을 이제 출정하는데 거기에 이제 참가할 업체를 모집하는 겁니다. 4박 5일 동안 오사카와 도쿄에 있는 곳에 이제 그 상담하러 보는 거죠. 그래서 현지 상담회를 개최하는 건데 현지 상담회 개최 비용을 100% 지원해 준답니다. 바이어를 발굴하고 차량을 임차해주고 통역을 쓰는 것들을 다 지원해주고요. 항공료의 50% 지원해주는 네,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도 이제 과제 중에 있어요. 지원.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은 추천 과제는 여기까지 하고 해외여행이요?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제가 왜 해외여행을 가냐면요. 아, 이거 보여줄 수 없다. 얼굴이 나오네, 사진. 제가 이번에 협약한 업체 중에, 그러니까 협약한 업체 중에, 아, 협약은 아니구나. 후불제는 협약으로 안 하는, 계산 안 하니까. 협약한 업체 중에 두바이에 물건을 수출하는 회사가 있어요. 이제 규모가 좀 커요. 그걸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성공이 되면 제가 두바이를 가기로 했어요. 빅머니님과 함께. 아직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두바이 이 업체는 한 번에 끝날 업체가 아니야. 워낙 규모가 크기 때문에 계속해. 제가 이거 평생 울거먹을 수 있는, 울거먹는 평생 컨설팅을 해야 할 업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업체가 베트남 업체도 있고 중국 업체, 다 모든 업체들이 잘 되면 같이 가자, 현지 가보자, 이런 걸 조건을 걸고 있기 때문에 해외여행까지는 모르겠지만 일하러 갈 것 같아요. 바빠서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런가요? 최순실 외자비리? 뭐 어쨌든 뭐 제가 최순실하고 연결된 사람은 아니니까. 자, 오늘 마지막 순서는요. 제가 그래서 사실 중국 쪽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중국 쪽 이제 기업들 쪽 보다 보면 알리바바의 마윈 회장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신문사에 올라와 있는 마윈의 어록을 한번 갖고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타오바오가 마윈 거 알리바바 거 건 아시죠? 타오바오하고 미국 이베이, 옥션을 갖고 있는 이베이가 경쟁하던 시기에 친구들이 이제 그 마윈한테 그랬대요. 이베이가 어떻게 해서 야후를 이겼는지를 책으로 읽으라고 배우라고 했더니, 부시맨이라고 하는 그냥 불견 이 아저씨가 너무 대단한 분이죠. 그래서 이분에게는 그 자신의 철학이 되게 있는 분이어서 그분의 철학을 강연에서마다 얘기할 때마다 어록으로 내어놓고 있다고 합니다. 그 어록 중에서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볼까요? 일단 이겁니다. 마윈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많은 책을 읽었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마라. 왜? 끊임없이 너를 시험하러 들 것이다. 왜? 많이 안다 그러면 계속 물어보거든요. 네가 진짜 똑똑한지 잘 아는 사람인지 물어보는 거죠. 자랑하면 힘들어요. 또 영리함은 지혜의 천적이다. 바보는 입으로 말을 하고 영리한 사람은 머리로 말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으로 말한다. 그래서 저희가 컨설팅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정심, 진심 전달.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진짜 나는 당신의 기업을 돕고 싶어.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 돕고 싶어 라는 거를 전달하면 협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초단기 안에 그린벨트에 달성한 이유일 수도 있고 나름의 노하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돈이 많아서이다. 맞아요. 협회도 기업 철학이 있어요. 제가 사실 협회 들어와서 교육을 통해서 배운 것도 많지만 사실 이 협약을 진행하면서 이제 컨설팅하면서 협회장님하고 계속 쪽지를 주고 받으면서 아, 여기가 정말 대단하구나. 이 협회는 협회장님의 건강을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하구나. 협회장님의 그 모든 노하우를 최대한 빨리 흡수하는 게 평생 잘 사는 방법이구나. 이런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아예 사무실을 협회로 옮겼어요. 그래서 주차비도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월 주차도 끊고 제가 아예 저희 회사를 폐업하고 이쪽으로 주소를 옮길까 지금 생각 중인데 담당 대리님이 반대하고 있어요. 좀 꼬드겨 봐야겠어요. 우리 대리님이 타투 좋아하던데 타투 좀 헤나 좀 사다 주고 좀 꼬셔봐야겠어요. 다음 어록은요. 예. 주변 사람이 너 자신보다 총명하다는 걸 항상 기억해라. 내가 제일 총명한 게 아니다. 주변 사람들이 나보다 더 총명하다는 걸 항상 기억해라. 겸손해야겠죠. 예.
세상에는 뛰어난 이념이란 없다. 성실한 결과만 있을 뿐이다. 네. 못된 대리? 연합회님 교육받을 때 제일 많이 볼 뿐이야. 아니 근데 이분이 너무 일이 많긴 해. 제가 빨리 돈을 많이 벌어서 대리님한테 쫄딱 하나 붙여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좋은 것은 종종 명확하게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있다. 그냥 좋은 거일 수 있어요. 설명할 수 없지만. 그냥 좋은 게 있죠. 그래서 제가 이 협회가 사실 그냥 좋은 이유가 있어요. 아니 저기 주임도 있는데요. 주임은 그만뒀고요. 새로 오신 분은 직급이 뭔지 모르겠고. 제가 보니까 지금 저랑 같이 있는 분 중에는 대리님이 제일 낮은 분이네요. 직급은. 아니다, 대리님이 제 그린벨트보다 위인가? 모르겠다. 그럼 내가 제일 낮은가 보다. 오늘 마지막 어록은 이 세상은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무엇을 해야 할지에 의해서 정해진다. 와, 협회님과 동급이니까 멋있는데? 내가 대단한 거구나. 나 아직 내일 모레니까 아직 몰라. 영원히 경쟁자를 높게 생각하라. 무엇이 두려워서 얕보는가. 대단하고 강력한 존재를 생각해라. 라는 이런 말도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말은, 이 어록을 어디서 전문을 볼 수 있냐면요. 플래텀이라고 하는 신문사가 있어요. 플래텀. 네. 플래텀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이 보는 신문사고요. 하루에 한 16만 명 정도가 본대요. 16만 명 정도 보는데 거기에 있는 그 독자들이 정책자금에 관심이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랑 제휴해가지고 일을 다 받으려고요. 일을 다 딸라고요. 그래서 그린벨트 위에 블랙벨트가 있고 마스터벨트도 있고 챔피언벨트가 있대요. 그래서 열심히 일을 많이 따갖고 할 거예요. 네. 자, 마지막 페이지를 보여드리기 전에 기대해주세요. 제가 마지막 페이지 뭘 준비했을까요? 제가 인터넷 방송 한다니까 제 친구가 저한테 하나 선물을 줬어요.
짜잔! 선물을 보냈어, 선물. 제 캐릭터입니다. 제 캐릭터. 뭉치 캐릭터. 꽃을 든 남자 뭉치입니다. 귀엽죠? <laughs> 바로 접니다. 바로 저. 배 나온 것도 저랑 똑같고, 안경 쓴 것도 똑같고, 옛날에 제가 머리를 이렇게 저렇게 애교 머리를 하나 끌고 다녔거든요. 지금하고는 상태가 좀 다르지만 옛날 모습을 보고 그렸나봐요. 그래서 이제 그 영정사진 빼고 예쁜 캐릭터라고 해서 캐릭터 하나 보내왔어요. 그래서 이걸 넣어가지고 할 거고요. 앞으로 이 캐릭터를 제 메인 사진으로 쓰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제가 제 방송 장비를 여기 갖다 놨는데요. 이제 그걸 세팅을 한 시간 좀 걸리긴 하겠지만 세팅이 되면 여러분과 함께 같이 방송하는 게 좀 더 손쉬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연합회님하고 같이 방송하고 싶어요. 목요일에 오세요. 네. 노을님도 오시고. 기대가 된다, 갑자기 목요일에. 맛있는 거 먹어요. 예, 맛있는 거 먹고 좀 친해지자고 우리. 첫방 때부터 친해지자고 그렇게 그렇게 전화번호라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15번째 방송에서 겨우 만날 수 있는 기회가 6시에 끝날 시간 되면 안양 범계라면서 범계. 범계에서 여기까지 얼마 안 걸려요. 끝나고 바로 오시면 돼요. 중간에 몇 번 빼먹었으니까 15번째 넘었을 건데 제 카운트한 건 15번째 방송이에요. 예, 벌써 이렇게 떠들다 보니까 1시간이 지났네요. 오늘 방송했던 거 다시 한번 리뷰해볼게요. 아, 노을님? 노을님도 오세요. 네. 노을님은 미리 카톡 주세요. 저 카톡 되잖아. 어디로 하고 제가 말씀드릴게. 노을님은 같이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 되니까. 아마 저희가 7시에 승급식 하고 OJT 끝나는 분들과 같이 회식하는 데는 7시 반에서 8시? 그쯤일 것 같고요. 장소는 바로 옆에 있는 제이플라츠. 우리 저번에 끝날 때 치킨 먹던 그 건물에 애슐리라고 했어요. 내일 예약한대요. 진짜 와요. 협회에서 안 내주면 내가 코타니까 내가 낸다니까? 연합회님 알잖아. 돈 잘 벌어. 애슐리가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이럴 때 제 카톡 아이디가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 카톡 아이디 뭡니까? 뭉치. 뭉치를 추가하시고 무조건 애슐리 한대요. <laughs> 됐네요. 추가하셔서 연락주세요. 제가 혹시 모르면 연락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방송 다시 한번 쭉 한번 리뷰해볼게요. 뉴스 쭉 읽어드렸죠? 다음 방송 때 제가 안양시에서 주는 이런 소상공인 지원 자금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2월달 지도사 과정 접수 시작하고 있고요. 3월달 시험 보는 거 연합회님 2월달 교육 잘 받아갖고 시험 합격하세요. 저처럼 재수 같은 거 하지 말고 한 번에 붙으세요. 멋있게 자격증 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모닝콜 서비스를 하고 있는 마시멜로 스튜디오의 설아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협회장님이 깜짝깜짝 놀라는, 네. 그래서 제가 교재를 캡처해서 올린, 예, 자금 조달 관련된 몇 가지 얘기를 쭉 했죠. 네. 그리고 막간 홍보, 이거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노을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잠바. 트랙시트. 10만원짜리. 저는 와이프를 위해서 3만원짜리, 2만원짜리 가디건 하나 사겠습니다. 네. 왜냐면 저는 110을 입어야 돼. 110이 없잖아. 110이 올라오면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저런 잠바 스타일은 내 스타일이 아니긴 해. 지금 후드 집업도 아까 105밖에 없어서 좀 고민이긴 해요. 오렌지색 좋아하는데 되게. 한 며칠간 지켜보겠습니다. 사이트 110이 올라오는지 안 올라오는지. 그 자금 AT에서 나온 자금 몇 개 얘기했고요. 마인의 알리바바 마인의 어록을 몇 가지 소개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칠 건데요. 질문 두 개만 받고 오늘 방송 마칠게요. 네. 질문이요. 아까 제비하느님 펀누닷컴에서, 펀누단에서 하신다고 하셨죠? 예, 꼭 메모하셨으니까 꼭 한번 하나 응모해주세요. 그래서 첫 번째 펀딩 참여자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네. 저는 내일 한번 다시 볼게요. 내일은 제가 협회를 모를 거야. 지비가 되면 뭐가, 그린벨트가 되면 뭐가 주냐면요. 선물 받아요. 선물 받고, 배지 준대, 배지. 배지 주고, 모지스트 뭐뭐 준다고 좋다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린벨트로서 좋은 게 또 있고, 그린벨트 다음 단계가 블랙벨트거든요.
그린벨트가 있고 블랙벨트가 있고 마스터벨트가 있고 뭐 챔피언벨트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제가 그린벨트가 되면서 선임 전문위원이 된대요. 그럼 맞나? 선임 전문위원이 되면 뭐가 되냐면 요번에 저희가 코테라도 지역별 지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서울 지부, 제가 지금 제주 지부에 속해져 있는데, 근데 이제 이제 지부나 지회를 할 수 있는, 설립할 수 있는 자격이 된대요. 자격이. 아, 이건 제가 정확히 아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뭐 제가 그린벨트가 돼서 자격이 되는 건지 뭔가 딴 걸 해서 자격이 되는 건 모르겠지만, 이번에 제가 서울 남부지회를 설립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서울 남부지회는 뭡니까? 서울 남쪽 가산 디지털단지, 구로 디지털단지, 저기 그리고 어디가 있을까? 뭐 서울 뭐 서초구, 강남구, 잠실 이런 송파구 이쪽을, 그쪽에 있는 기업들이 협회로 연락이 오면 저희가 먼저 일을 받을 수 있는 우선권이 있는 거죠. 경기도도 있는데요. 지금 저는 경기도는 그 안양은 경기 서쪽일 것 같고, 경기 서쪽보다는 시흥 안양 쪽보다는 저기 분당 판교 쪽은 관심이 좀 있는데, 이 그 지회를 설립하려면 보증금을 납부해야 하거든요. 돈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봐서 제가 서울 남부하고 부산이나 경기 동남권 정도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들겠지만 거기까지만. 그만하래요. 그만. 경기도 서남권은 연합회님 하세요. 교육받아갖고 열심히 해갖고 그린벨트 가지고 하시면 되겠다. 저는 일단 서울 남부만 열심히. 이게 제 아직은 확정된 게 아니고 응모해보겠다는 거니까. 네. 목요일날 오시라고. 목요일날 오시면 회방권 없이 둘이 얘기할 수 있다고. 자, 10시 10분에 방송 마칠게요. 음악 들을까요, 음악? 음악 들으면 제 목소리가 안 들릴 건데.
사랑한 기억도 고마운
요즘 컨설팅하는 얘기요? 뭐 해줄까요? 제가 사실 협약이 이제 컨설팅 협약이 있고 후불제 컨설팅이 있어요. 후불제 컨설팅이라고 해서 이제 무슨 벤처기업 확인, 기업부서 연구소 인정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협약을 하는 게 아니고 하고 나서 이제 그 결과를 이제 되는 비용을 받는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그 승급하는 조건에 그 카운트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는 융자 지원을 해서 후불제로 진행하고 있는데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교육 받았으니까. 사실 교육을 다 받았는데 다 아시게 돼요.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는데 잘 받아요. 교육을 잘 받아요. 그래서 아마 놀림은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교재를 맨날 들고 다녀요. 교재를 들고 맨날 다시 보고 확인해보고 맨날 모르면 빅머님한테 물어보고 맨날 이러면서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 머리가 굳어서 그런지 몰라도 교육 받을 때는 이걸 어디다 써먹을지 몰라서 그냥 지나갔는데 하나하나 하다 보니까 하면서 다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봐서 한 봄쯤 아니다. 그 중요한 그 업체들 과제가 중요한 거 다 끝나고 나면 교육을 한번 다시 들을까 봐요. 이 협회가 되게 좋은 게 교육을 한번 수료하신 분들에 한해서 재수강의 기회가 주어지거든요. 무료로. 그래서 제가 얼마든지 다시 들을 수 있다고 해서 다시 한번 들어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잘 모를 땐 다시 들어보려고. 다시 들어도 숙제는 해야 해요. 그래도 어쨌든 잘 알아야지만 할 수 있는 거니까 몇 번이고 다시 들려고요. 될 때까지. 그러다 보면 이제 협회장님한테 쪽지 안 보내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한번 하고 나서 들으면 이게 어디다 쓰는 건지 정확히 알게 되니까 더 쏙쏙 들어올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교육과정이 4주간의 교육과정이 있고 실제 실무를 진행하는 방법을 외우는 OJT가 있는데 3주간 OJT가 있는데 OJT 때 제가 뭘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OJT 하긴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 그래서 OJT를 다시 들을까도 생각하고 있어서 다음 달 OJT 한번 들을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잘하면. 놀리면 다 기억나요? 난 기억 하나도 안 나. 내가 왜 그 수업 시간에 이렇게 열심히 안 듣는지 요즘도 되게 머리 지금 되게 후회가 돼요. 특히 25강, 26강 놀림처럼 밤새 숙제했어야 해, 진짜.
연합회님이랑 같이 할 수는 없어요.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 왜냐면 연합회님이랑 같이 듣는 분 중에 내가 같이 하기 힘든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한 기수 먼저 들을 거야. 한 기수 먼저. 나 때문에 교육을 듣긴 하는데 같이 하기 힘든 사람. 왜냐면 둘 중에 하나 애를 봐야 하거든. 제 와이프가 들을 거야. 제 와이프가. 제 와이프가 들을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와이프 수업 들을 동안 저는 집에서 애를 봐야 합니다. 네. 애가 아직 어려서. 그럼요. 제가 왜 와이프를 들으라고 하겠습니까? 이게 도움이 되거든. 전 인민의 간부와. <laughs> 네. 네, 퇴근, 예. 아, 예. 10분 지났어요. 죄송합니다. 네. 이게 다 끝났네요. 5시가 방송 종료할게요. 자, 저기, 다 목요일날 봬요. 노을님하고 연합회님. 5, 4, 3, 2, 1. 다음 주에 봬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수고하셨습니다. 종료 버튼 못 잡고 있어. 종료.